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3장 찬양합니다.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엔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입니다. 사무엘상 2장 27절로 마지막 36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7절부터 사무엘상 2장 27절부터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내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네 집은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이 한 번뿐인 인생은 뭐 신자나 불신자나 막론하고요, 참 잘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 살아야 된다는 말은 뭐 아무 문제 없이 경제적으로 넉넉하게 풍족하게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잘 살아야 된다는 말은 좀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돈 있는 자도 사람같이 살지 못하는 자가 많고요. 돈 없는 자도 정말 사람다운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돈 있는 자들 중에도 정말 사회의 본이 될 정도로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한 번뿐인 인생을 정말 잘 살아가야 됩니다. 마음대로 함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특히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입니다. 믿는 사람은 더 한 번뿐인 인생을 잘 살아야 됩니다. 그 잘 사는 방법이 뭐냐? 그 길이 뭐냐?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하고 믿음의 삶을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뭐 예수 믿으면 뭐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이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했을 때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거기서 내가 믿는 믿음이 확정되어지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는 이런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이게 믿음으로 사는 삶이고 믿는 자가 잘 사는 삶입니다. 사실 우리는 순간순간 불신앙할 때 많고 하나님 믿노라면서 믿지 않는 생각과 또 그 이제 행동들 할 때가 많잖아요. 그게 발견할 때마다 진짜 회개해야 됩니다. 순간순간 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가 우리에게 나와야 되고요. 그 회개 속에서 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자꾸 이제 이 정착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오른편에 있는 양의 그룹의 사람들은 그 주의 이름으로 무엇을 한 게 아니에요. 그 삶 속에서 그냥 사라지는, 믿음으로 사라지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칭찬을 해도 우리 주님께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그때 주께서 이 작은 자에게, 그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얘기하지 않는데 삶에서 모든 부분에서 믿음으로 살면서 그렇게 행해왔다는 말입니다. 그게 사실 믿음의 삶이거든요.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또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가, 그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이 엘리 제사장에게 와서 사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내용입니다. 참 슬픈 내용이지만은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믿음을 더욱 점검하고 우리 삶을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엘리 제사장의 실수가 뭐냐 라는 겁니다. 결국 믿음의 실패입니다. 최고의 실수는 믿음의 실패입니다. 최고의 성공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7절에서 29절에 보면 엘리는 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어가는 이 예배를 회복하고 이 예배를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회복해서 그 중요성을 깨닫고 살아가도록 해야 되는 막중한 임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엘리와 그 자녀들, 엘리 가문은 이 예배의 중요성을 놓쳐버렸다. 그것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어요. 그 예배의 중요성보다 네 아들을 더 사랑했다. 이게 엘리의 치명적인 실수고 실패입니다. 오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죠? 나보다 네 아들을 더 중히 여겼다. 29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아들이 이 하나님에 대한 예배, 이걸 무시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모든 제물을 중간에서 가로채서 이제 자기들의 배를 불리게 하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최고의 그 믿음의 행위가 예배잖아요. 구약 성경에는 이제 제사제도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어디에 치중했어요? 내 배를 채우는, 육욕을 채우는, 여기에 물들여져 갔다, 그 말입니다. 자, 이게 믿음으로 사는 삶이 아니죠, 여러분. 자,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31절에서 34절, 그 다음에 뛰어넘어서 36절에 보면 엘리 가문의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엘리 가문이 이제 그 제사장의 그 직을 상실해 버립니다. 아론 때부터 내려오는 그 약속된 제사장의 직을 하나님이 이제는 그 언약을 내가 이제는 파괴하겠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한날에 죽을 것이고, 그 다음에 가문이 단명할 것이고 노인이 없어질 것이냐마는 단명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궁핍함에 처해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에 실패하면 인생 전체가 실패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느냐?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없어도 믿음 고백해야 돼요. 있다고 믿음이 있고 없다고 믿음이 없고, 그것은 믿음이 아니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예수는 믿을지 모르지만, 그래서 구원받은 믿음일지는 모르지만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은 아니에요. 지금 엘리와 두 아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지금 놓쳐버렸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정말 믿음의 실패자가 되어져서는 안 됩니다. 정말 우리는 실수해서 안 돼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내게 있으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오늘 확인하면서, 아, 나는 이미 믿는 자로서 매일매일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겠구나. 그 결단을 여기서 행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그러면 내가 바라는 믿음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자, 30절에 보면 이제 엘리와 그 가문의 모든 제사장직은 이제 끊어버리고 이제 새롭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를 세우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의 배경에는 이제 사무엘을 세우겠다, 이제 그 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심에 두고 가치를 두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드려지는 자. 하나님이 이런 믿음을 가진 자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0절 우리 한번 먼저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존중히 여기는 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자. 이 엘리의 두 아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안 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나중에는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 자리에까지 갔어요. 하나님을 이게 예배를 제사 제도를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거든요. 그 자리에까지 갔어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잘 믿는다 하지만은 순간순간 내 생각과 나의 행동과 나의 말하는 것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상태에서 말 나오고 행동할 때가 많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겨야 돼요. 지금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잖아요. 우리 생명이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는 날 동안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걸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를 뭐합니까? 존중히 여겨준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히 여겨준대요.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리고 35절에 보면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앞으로 이제 사무엘이 이제 그렇게 하겠다 그 말씀인데 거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이제 세우는데 그게 사무엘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라. 이렇게 말씀입니다. 내 마음과 내 뜻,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맞아 떨어지는 믿음 고백하는 자. 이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이에요. 우리는 지금 다 내 형편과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해주기를 원하는 그 믿음을 자꾸 고백합니다. 그게 진짜 믿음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원하는 대로 구하고 거기에 들으시는 믿음. 이게 진짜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이런 믿음 생활을 해나가야 돼요. 그래서 엘리와 그 두 아들은 믿음 생활에 실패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이 어느 날 하나님 앞에 다 이게 다 계수할 날이 와요. 우리 그때 다 있습니다, 여러분. 피해갈 수 없는 그런 분명한 기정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정말 믿는 자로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존중하는 믿음. 아, 저 사람이 정말 삶 속에서 나를 존중하며 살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보시고 우리를 든든히 세워가고 회복케 하는 그 축복을 누리도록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는 자로서 믿음의 삶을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는 그 믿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들, 또 모든 이 영상을 통해서 이 말씀을 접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믿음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항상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드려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너 참 인생 잘 살았다 칭찬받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